네, 오늘 말씀은 유대인으로 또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예수님과 그분을 경배했던 동방박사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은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을 직접 보고 그에게 머리를 숙여본 경험을 가지신 분은 없으실 겁니다. 이론적으로 배워서 왕을 높이는 것의 방법은 알 수 있겠지만 그 내용이 담겨있는 백성들의 마음을 마치 오늘날의 일처럼 느끼기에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동방박사들의 경배가 어쩌면 그와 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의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시며 우리는 그분을 경배해야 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경배라는 것은 어떤 모습일까요? 왕을 섬기며 경배하는 백성들의 태도나 삶은 또한 어떠해야 할까요? 이 시간에는 동방박사들의 모습을 통해서 왕을 경배하는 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에는 동방박사라 기록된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동방박사라 지칭된 사람들이 누구인지 어디 출신인지에 대해서는 언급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다만 이들을 지칭하는 박사라고 하는 표현이 별을 관측하며 연구하는 지혜자들, 또 지식인들을 말하고 있다는 것으로 보아 그들이 대략 어떤 사람인지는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더하여 동방으로부터 왔다는 표현을 통해서 그들이 이방인이라는 사실은 알 수 있지만 더 이상 그들에 대해서, 동방 박사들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내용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이 동방 박사들에 대한 상세한 내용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러한 동방 박사들이 등장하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에게 한 가지 사실에 집중하도록 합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방 박사들의 표현에 따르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경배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방 박사들은 이름 모를 이방인들입니다. 그리고 동방 박사들이 거주했던 곳은 동방이라는 불분명한 곳으로 묘사하기 때문에 말씀을 읽는 독자들은 그들을 이방인이라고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동방 박사들에게 그들에게 나타난 별 하나를 쫓아 베들레헴에 왔으며 그곳에 이른 목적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경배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방인인 이 동방 박사들이 별을 관찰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특이한 별 하나를 쫓아 예루살렘에 이르렀다라는 것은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동방 박사들이 그들의 입으로 고백하기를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이방인인데 그 이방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온 세상을 다스릴 왕을 경배하러 왔다는 것이 아니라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경배하러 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다른 나라의 왕을 찾아와 경배하는 것도 아니라면 그럴 이유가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말씀을 보면 동방 박사들이 예물을 드린 뒤에도 곧장 돌아가는 것으로 보아 무언가를 얻어내기 위한 목적은 정말로 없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동방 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을 경배하러 왔다는 것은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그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동방 박사들에게 유대인의 왕은 유대 땅을 다스리는 왕 정도로 생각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유대인들은 이스라엘이 멸망한 뒤로 온 세상에 흩어져 살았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회당 문화를 통하여서 흩어진 세계 곳곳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늘을 보며 별을 보던 나름의 지식인들이었던 동방 박사들도 이 유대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통하여 유대 혈통으로 나실 한 왕, 곧 유대인의 왕이 온 열방을 다스리실 왕이심을 알았던 것입니다. 또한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는 흩어진 유대인들을 통하여서 동방 박사들이 듣게 된 그 말씀을 깨닫게 하셨기 때문에 유대인의 왕이 열방을 다스릴 왕으로 생각하는 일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학자들은 이 다니엘의 영향력이 동방 박사들에게까지 이어졌을 것이라 해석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바벨론 포로기 때부터 페르시아 시대까지 다니엘이 그 제국에서 고위직에 있었으면서 활동을 했었고, 다니엘은 그 당시에 온 지방을 다스리는 최고의 지혜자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다니엘의 영향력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메시아 사상이 널리 퍼져 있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때문에 어느 동방의 지식인이었던 동방 박사들도 그 내용을 이미 그리고 충분히 알고 있었을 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마태복음을 기록한 저자가 예수님을 경배하고자 하는 동방박사와 그럴 마음이 없는 헤롯 왕을 대조하여 생각하게 하는 것으로 보아 이 동방박사들의 경배는 존경의 의미를 담은 표현을 넘어서서 신앙적인 의미를 담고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후의 말씀을 보면 동방박사들은 왕으로 나신 분이 다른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갓난 아기의 모습으로 태어나셨든지 그 왕이 나신 곳이 말도 안 되는 누추한 곳이든지 상관없이 경배하기로 했던 그 마음 그대로 경배하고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이방인이었던 동방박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이 왕이심을 깨닫고 경배했다는 이 말씀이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동방박사들을 통해서 왕을 경배한다는 것이 무엇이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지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경배하는 것 그 첫 번째는 예수님이 왕이심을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예수님께서 왕이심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만왕의 왕이십니다. 골로새서 1장 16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수님을 그라고 지칭하고 있는데 만물이 예수님을 위해서 창조되었고 그 창조물을 통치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이같이 만물의 모든 권세를 쥐고 계신 예수님을 왕으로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서 동방 박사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고자 하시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왕이시라는 사실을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알고 있음을 삶 전체로 드러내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된 동방 박사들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은 왕에 대한 소식을 깨닫고는 지식적으로 그 사실에 동의하는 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지식적 동의 뒤에는 행동이 수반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방이라 지칭된 어느 곳에 있는 동방 박사들에게 별을 통해서 왕이 나셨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별을 통하여 왕이 계신 곳으로 그들을 안내하기로 하셨습니다. 이것은 왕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택하신 백성인 동방 박사들을 왕좌 앞으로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부르심 뒤에 응답하는 것은, 그 선택은 동방박사들의 몫이었습니다. 특이한 별 하나를 보고 왕이 나셨음을 알게 되었고 지식적으로 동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별을 통해 알게 된 왕을 그들의 왕으로 인정하고 사느냐, 아니면 그들과는 동떨어진 먼 나라의 왕으로 생각하고 사느냐, 그것은 동방박사들의 선택의 몫이었다라는 것이죠. 왕이신 예수님은 별을 통하여 동방박사들을 왕주 앞으로 안내하기로 하셨고, 그 부르심은 왕의 말씀이기 때문에 꼭 명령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명령에 반응하여 별을 따라 발걸음을 옮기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것은 동방박사들이 선택해야 할 몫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동방박사의 입장이었다면 어떤 선택을 했겠습니까? 만왕의 왕이 나셨으니 그 왕을 찾아뵙고 경배한 뒤에 그 왕을 따르는 삶을 살겠다는 것, 그 모습을 그렇게 쉽게 결정을 했을까요? 그 일이 쉬운 일이었을까요? 동방박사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그렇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이 별을 보는 사람으로서 별을 보고 앞으로 일어날 일을 어느 정도 예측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별을 통해 왕이 나셨다는 것을 깨달았고, 심지어 그 왕이 유대인의 왕을 넘어서 만유의 왕이심을 깨달았다면 본능적으로 이 땅의 역사에 큰 변화가 일어날 것임을 직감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 어느 편에 서느냐 있어서 신중한 결단이 필요했을 것이고, 그 결과에 대한 정치적 보복까지도 충분히 생각했어야 했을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한 뒤에 헤롯 왕을 통하여 일어난 유아 학살 사건을 보면 그 보복이 무엇인지 짐작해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동방박사들이 한 별을 따라가서 왕께 경배하는 일에 있어서 뒷감당해야 할 일 때문에 머뭇거리다가 그 발걸음을 떼지 못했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별을 따라 나서는 동방박사들에게 염려거리는 먼 거리를 이동할 때 필요한 물질적인 것이나 건강에 대한 염려가 우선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동방박사들은 어떤 선택을 합니까? 그 한 별을 따라 나서기로 선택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실 메시아를 진정으로 그들의 왕으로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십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을 왕으로 정말로 인정하고 계십니까? 동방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열방의 왕이시라는 사실에 대해서 지식적인 동의가 된 후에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동방의 어느 곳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그들의 행동이 예수님을 왕으로 믿는다는 그 믿음의 표현이었습니다. 동방박사들은 예수님은 왕이시며 우리는 백성이라는 관계의 정리가 확실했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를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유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라고 알고 있는지, 그리고 그 앎을 마음으로 믿고 인정하고 있는지 말입니다. 예수님이 세상 모든 권세를 쥐고 계신 왕이시고 나는 그분의 백성이라면 눈앞에 보이는 헤롯 왕처럼 우리를 위협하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를 힘과 권력, 재물과 명예 등등으로 우리를 억누르며 유혹하는 오늘날의 헤롯 왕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는 누구를, 무엇을 왕으로 섬기고 있는지 다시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왕으로 섬기고 있느냐, 무엇을 왕으로 섬기고 있느냐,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느냐라고 말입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며 그분이 우리의 왕임을 영원히 고백할 것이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동방 박사들의 이러한 믿음의 행동은 분명하게 왕의 백성이라는 입장에서의 담대한 순종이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동방 박사들이 헤롯 왕 앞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지금 왕관을 쓰고 있는 헤롯 왕이 눈앞에 있는데 그 앞에서 헤롯 왕을 높이는 표현은 전혀 없고 대뜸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왕 앞에서 왕이 나셨는데 어디 계시냐고 묻는 것은 이성적으로 볼 때 눈치도 없고 개념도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동방박사들이 이같이 행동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지금 동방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의 백성으로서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헤롯 왕 앞에서 헤롯 왕을 높이지 않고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를 높이며 경배해야 한다는 표현은 헤롯 왕의 왕권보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의 왕권이 훨씬 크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 왕께 경배하러 왔다는 표현은 별을 통해 부르신 왕의 부르심에 그분의 백성으로 순종하고 있음을 드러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동방박사들은 별을 통해 왕이 나셨다는 사실을 깨닫고 난 뒤에 왕의 얼굴도 보기 전에 왕의 백성으로 살기를 결단한 것입니다. 더하여 그분께로 안내하며 경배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메시지에 그분의 백성이 되어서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헤롯 왕 앞에서 자신이 섬길 왕이 나셨다는 소식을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그분의 백성으로서 그분 말씀에 순종하는 담대한 모습이 있습니까? 세상 속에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야 하기 때문에, 세상의 눈치를 보며 살아야 하기 때문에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에 있어서는 여전히 소극적이지는 않으십니까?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있음을 기억하며 정직하게 행해야 할 우리의 모습이 왕이신 예수님 앞에 있다는 사실보다 세상 속에서 어울려 살아야 한다는 사실에 더 크게 반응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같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네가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만유의 왕이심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왕을 섬기며 따르는 일에 담대하라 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그들과 어우러져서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이 위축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장 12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는 일에 있어서 담대히 행하면 왕이신 예수님께서 그 삶에 간섭하시어서 뒷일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께서 왕이심을 믿는다면, 믿기로 하셨다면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세상 모든 권세를 쥐고 계신 왕이신데 우리 때문에 예수님의 왕권이 웃음거리가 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으시고 높으신 왕이시면 그 왕이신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왕으로 경배하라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일에 담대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섬기는 왕이 우리 때문에 웃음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왕으로 믿는다면, 왕으로 섬기기로 결정했다면 확실히 섬겨라 라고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 이 부르심 앞에 아멘으로 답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는 왕을 경배하라 라는 것입니다. 왕을 왕으로 인정했다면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경배하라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동방박사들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 곧 예수님을 찾는 이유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 목적은 경배였습니다. 동방박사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별이라는 계시를 통해서 왕의 나심에 대한 소식을 알게 되었고 이를 깨닫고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그분을 경배하기로 했습니다. 즉 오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왕으로 알고 믿는다면 그분을 경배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동방박사의 경배는 어떤 모습의 경배일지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들의 경배는 다른 나라의 왕에게 예우를 하는 차원의 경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진정한 경배였습니다. 마태복음의 다른 말씀들을 보아도 알 수 있는데 마태복음의 저자는 마태복음 2장 2절에서 동방박사들에게 사용했던 이 경배라는 표현을 예수님을 경배하는 장면들에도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 2절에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절하면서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납작 엎드려 절하는 것이 동방박사들의 경배와 동일한 표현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 14장 33절에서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을 보고 배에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향해 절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여기서 예수님께 절하다는 것 또한 동방박사들의 경배와 동일한 표현입니다.
즉 마태복음 8장의 나병 환자도 14장의 제자들도 그들이 예수님께 엎드린 것은 단순한 존경의 표시이거나 예우를 다하는 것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엎드림, 그들의 경배는 신적인 권능 앞에 철저히 자신을 숙이는 그런 엎드림이었습니다. 동시에 예수님의 놀라우심을 높이는 진정한 예배이며 경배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의 저자는 이 경배는 왕이신 예수님께만 합당한 것임을 보여주는 동시에 이방인이었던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드리고자 했던 행동, 아기 예수님 앞에서 그들이 보여준 행동을 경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동방박사들의 경배가 존중과 존경, 예우의 차원을 넘어서 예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였다라는 사실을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동방박사들은 왕이신 예수님의 왕권을 인정했으며 그분을 몸과 마음으로 높였을 뿐만 아니라 그분 앞에서 자신을 철저히 낮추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께 경배하고 있습니까? 동방박사들은 예수님을 경배하고자 했고 또한 그렇게 경배했습니다. 마태복음의 저자는 경배라는 용어를 예수님께 사용함으로 왕이신 예수님을 경배의 대상이라는 사실에 우리의 시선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날에 우리는 예수님을 경배의 대상으로 여기며 정말로 경배하고 있을까요? 그분께서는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고자 우리를 택하셨고 찾으셨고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르심 속에서 우리의 경배는 동방박사들의 경배와 얼마나 닮아 있을까요? 동방박사들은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말씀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믿고 섬기기에는 충분할 만큼 듣고 알고 있었을지라도 완성된 성경 말씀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부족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적게 알았으나 확실히 믿었고 적게 알았으나 정직하게 반응했습니다. 여러분, 완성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많아진 우리가 동방 박사들의 경배보다 더 깊이 있는 예배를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는 만큼 깊어져야 하고 아는 만큼 풍성해져야 하고 아는 만큼 더욱 자신을 낮추어야 하는데 아는 만큼 교묘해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조금만 더 생각해 본다면 이 동방박사들의 경배는 바라는 마음보다 드리는 마음이 앞선 경배였습니다. 오늘 보면 1절을 보면 동방박사들은 이름 모를 동방이라는 곳에서부터 예루살렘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별을 보고 따라왔기 때문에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 필요했던 경비나 예물은 모두 그들의 소유였던 것입니다. 말씀을 좀 더 보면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을 배웠고 그분께 경배하고 예물을 드리는 장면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말씀들을 보면 동방박사들은 경배받으실 왕께 무언가를 얻고자 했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별을 보고 경배하기로 마음먹은 뒤에 그들의 마음에는 경배의 마음만 있을 뿐 경배하고 난 이후에 무언가를 바라는 마음은 전혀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다. 동방박사들은 얻기 위한 경배가 아니라 드리는 것에 집중한 경배였습니다. 왕이신 예수님께 아뢰고 구하는 것은 필요하고 중요한 일이지만 적어도 예배는 얻기 위함이 아니라 드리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오늘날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경비를 드리고 예물을 드리고 엎드려 경배했던 동방박사와 같이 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가득 찬 신앙생활입니까? 아니면 무언가를 얻고자 하는 마음에서 드리는 경배입니까? 우리 모두가 처한 상황은 분명히 다릅니다. 풍족히 드리고 싶으나 그러지 못하는 형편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드리고 싶으나 그러지 못하는 자신의 상황에 한탄하며 괴로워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채워주시기를 갈급해함으로 예배 시간마다, 기도 시간마다 마음으로 부르짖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각자가 처한 상황에서 드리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동방박사들의 모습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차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후히 주시는 분이시며 은혜가 넘치는 분이시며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시며 동시에 넘치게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알고 있는데, 그 앞에 드리고 싶은 마음을 제거하고 경배의 시간에 경배의 본질은 잊고 얻고자 함에 빠져 있는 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오늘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드리고 또 드려도 아깝지 않을 만큼 왕이신 주님을 존귀하게 여길 수 있었던 그 동방박사들의 경배의 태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넘쳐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더하여 드릴 수 있는 복까지 하나님께서 더해 주시기를 또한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누군가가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그려본다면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누군가가 하얀 종이 위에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보면서 예수님을 떠올리고 예수님을 그려본다면 예수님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며 믿고 있는 왕이신 예수님의 모습이 그려질 수가 있을까요? 오늘도 누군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을 떠올려 볼 텐데 그들에게 예수님은 어느 기업의 사장님으로 그려질 수도 있을 것이고 알라딘과 같은 존재로 그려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추구하고 지향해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믿고 인정하며 경배함으로 우리를 통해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더욱더 드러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삶 모든 영역에서 영원한 왕이신 예수님을 왕으로 인정하고 믿고 섬기는 진정한 백성의 모습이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왕 되심 이 땅에 선명하게 드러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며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예수 우리 왕이여 라는 찬양 함께 고백하실 텐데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연말이 되면 아기 예수님을 떠올릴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기 예수님조차도 우리의 왕이시며 그분은 영원히 우리의 왕이신데 우리는 그 예수님의 왕